안녕하세요. 배명고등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우리 배명고등학교의 대표적인 인성교재인 송죽의 길입니다. 송죽의 길은 실용한자 1800자와 참된 예절에 대하여 마음을 닦는 이야기, 그리고 이야기를 엮는 생활한자로 구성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자를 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로 엮은 생활 한자. 나이를 나타내는 한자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유학. 10살까지는 유학이라고 합니다. 이는 예기에 나오는 사람은 태어나면 10년간을 유라하고 그동안에 배운다 라는 말에서 연유하였습니다. 옛날에는 벼슬을 하지 않은 선비를 가리켜 유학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이 유는 왼쪽에 작을 요와 오른쪽의 힘력을 합하여 만들었으니 작은 힘이라는 말에서 어릴 유라는 뜻이 생겨난 것입니다. 어린이를 나타내는 다른 말로 치가 있는데 왼쪽에 벼화가 있듯이 아직 어린 벼를 나타내는 글자였습니다. 유와 치를 합하여 정도가 낮은 행동을 뜻하기도 하고 어린이를 나타내는 뜻으로도 쓰여서 유치원이라는 말이 만들어졌습니다. 지학의 나이라 하면 15세를 가리킵니다. 논어의 공자가 나는 15에 배움에 뜻을 두었다. 50유오 이지우학 이라고 한 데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뜻지와 배울 학이니 배움에 뜻을 둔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의 중학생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그쯤 되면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장래 무엇을 할 것인지 나름대로 뜻을 정해야 한다는 말로도 볼 수 있습니다.
한자를 쓰고 고사성어를 익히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여러분의 실력과 인성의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작성하기를 바랍니다.